다시 한번 감옥을 벗어나려던 천재. 하지만 이번엔 빼도 박도 못하게 잡히게 되고 드디어 간수들이 말한 대장을 마주하게 된다. 그런데 대장의 정체는 다름 아닌 미래의 천재였음이 드러나는데. 내가 왜 감옥에 잡힌 건데? 내가 뭘 잘못을 했다고? 똑똑한 놈이 기억도 안 나나. 천구백구십 년 유월 팔 일 네가 아주 큰 죄를 저지른 날. 뭔 소리야? 난 공이 년생인데.
그래, 내가 잘못했어. 나 좀 꺼내줘, 제발!
자, 지금이 기회야. 도망가! 하지 마셔. 내가 가봤자 어디 가겠어. 이러다 죽어야지. 뭐? 일부러 감옥에다 날 가둔 거라고? 그래, 그래야 그들이 널 미래로 데려온 걸 의심 안 할 테니까. 이런 crazy old woman. 그들은 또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. 당연히 믿기 힘들겠지. 일단 이거 먼저 봐. 뭐야, 여긴 또 어디? 응? 이 리얼함 뭐지? 아무리 가상현실이라도 현재 기술로는 이런 생생함을 구현할 수가 없는데 진짜 미래로 온 건가? What the 뽀빠이! 당신 무슨 목숨이 두 개라도 돼? 나 아니었으면 놈들한테 죽었을 거라고! 놈들? 금방 레이저건 같은 건 뭐고 여긴 또 어딘 거죠? 헤이! 눈에 들어갈 뻔했잖아요! 갑자기 웬 하차가! 맛이 가서 실성을 한 거야 뭐야? 이 냉각 스프레이 안 뿌리면 곧장 열 감지되는 거 몰라? 이 뭐하는 놈이야 진짜! 어? 다, 당신 나? 왜요? 응? 이제 좀 알겠지? 쉣! 내 얼굴이 붙어있는 스프레이는 뭐며 파괴된 도심들의 그 드론들은 또 뭐야? 쏘리, 너무 빨리 벗겼구만. 세상에, 내 연구소가 왜 이렇게 커진... 말도 안 돼. 그럼 여기가 이천삼십팔 년...
다시 한번 말한다. 너희들이 믿었던 구세주 나 천재는 이미 우리 편이 되었다. 그러니 너희들은 머리를 조아려라. 그래도 희망을 가집시다, 여러분!
심호흡 좀 해. 하나 더 남았으니까. 이건 또 뭔데? 분위기가 너무 상반되잖아.
거기서 뭐 하세요? 얼른 와서 바베큐 드세요. 그쪽도 좀 전에 오셨어요? 아, 역시 듣던 대로 좋긴 하네요.
아, Yes. 하, 드디어 진짜 미래를 보여주나 보군. 그치, 이게 진짜 미래겠지. 아, 쏘리요. 뭐야, 웬 메뚜기 다리가 분장인가요? 넌 누구야? 난 나천재인데요. Jin이었어요. 뭐요? 어? Jesus Christ! 저게 뭐야? 이제 알겠지. 이게 너의 미래야. 우리의 현재고. 아, 아니, 대가리 또 왜? 널 부른 이유야. 난 지금 그놈들이 내리는 지시문만 하도록 뇌신경을 통제받고 있어. 더 이상 인류를 위한 발명이 불가하단 말이지. 아니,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로 불러서 얘기했어야지. 몇 날 며칠을 감옥에 가둬놓고 앞뒤가 너무 안 맞잖아. 거짓말도 정도껏 해. 그놈들에게 안 들키고 자연스럽게 만나려면 이게 최선이었어. 소형 타임머신을 미리 챙겨놨기에 망정이지. 널 과거로 보내면 이것도 바로 없앨 거야. 도대체 놈들이 원하는 게 뭐길래? 지구. 하지만 그 영리한 놈들은 인간이 반기를 들지 못하게끔 미래의 인간들 중 지식인 부류들만 잡아들여 훈련 프로그램을 시행 중이야. 불쌍한 지식인들은 자신들이 간수와 죄수로 나는지도 모른 채 노예로서 학습하고 있지. 이런 반인륜적인. 그럼 놈들은 외계인인가? 아니면 에이아이? 그건 진짜 놈들이다. 당장 돌아가야 돼. 잠깐, 이러면 날 데려온 의미가 없잖아. 돌아가면 어떻게 해야 하는데? 명심해. 이 모든 걸 너가 막아야 해. 아, 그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고. 알게 될 거야.
아저씨 남의 집에서 똥을 왜 이렇게 오래 싸요? 아씨, 물은 왜 안 내려요?
먼 미래를 넘나들었다면 현재에선 기억이 오래가지 않을 거야. 빨리.
아주머니!
어? 나 뭐 적고 있는 거지? 이 만년필은 뭐야? 아, 모리고 미안해요. 쏘리요.
아, 들레가 아나콘다를 봤다면서 인스타 올리겠다고 난리도 아니에요.
Oh my 갓똥. 어, 왜? 뭐 총몇명 스토리 사 권이 출시됐다고? 예약 구매하면 폰스트랩까지? 지금 갈게. 총몇명 스토리 사 권 전격 출시. 서점에서 만나요.